문정이의 개똥철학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들 건강하세요. 이유 있는 하소연 문정이 이야기.
안녕하세요. 여보세요 라고 할 뻔했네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날씨가 참 덥네요. 아니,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운동하러 나가기 전에 저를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해주신 홍영태님과 영아언니 그 교회 사람들, 형제자매님이라고 해야 하나요? 그분들께 진짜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제가 여지껏 제가 아파가지고 너무 경황이 없었는데요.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분들의 기도가 없었으면 제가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회복돼 가지 못했을 것 같네요. 근데 제가 몸이 좀 나아지니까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이렇게 생각이 나서 이렇게 <laughs> 영상을 찍습니다. 그동안 저를 위해서 많은 기도와 격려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열심히 운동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하겠습니다. 근데 아픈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아무리 피하려고 해도 아프려면 아프더라고요. 아무튼 그 아픔을 다 피했으면 좋겠어요. 이제 예, 여러분들 그럼 조금 이따 또 운동하는 모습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해요. 여러분, 제가 오늘 하루에 20바퀴를 20번을 왔다 갔다 방 안에서 왔다 갔다 했더니 녹초가 됐네요. 이제 조금 이따 저녁에 또 왔다 갔다 해야 되겠는데. 아, 얼굴 떡판이네 진짜. 꼴 보기 싫어 죽겠네. 아, 그러네요. 사는 게 이렇게 힘드네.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마음과 같지 않은 생각과 마음과 <coughs> 같지가 않네요. 아, 나 마스크 써야 되겠다. 잠깐만요. 마스크 어디냐.
<coughs> 코로나 때문에 아주 사람 <coughs> 복장 터지겠어요. 아, 힘들어라. 오늘도 어영부영 이렇게 하루가 지나가네요. 그래도 저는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. 알차게 보낸 게 아니라 정신없이 보낸 것 같아요. 요즘에는 밤에 잠도 잘 자요. 예전에는 약기운도 막 안 맞아 떨어져가지고 코로나랑 겹쳤고 그래서 몸이 막 약기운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막 활등이 다 까졌어요. 너무 막 힘들어서 막 다리가 이상운동증이어가지고 막 비비다가 비비고 그러니까 다 까져고 피도 나고 막 그랬는데 이제 이 시기가 지나가니까 그나마 좀 적응이 되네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술 한 번 하거나 약 조절 다시 한 번 할 때 너무 힘들어요. 길게 짧게는 3, 4일에서 길게 일주일도 2주일도 갈 수도 있고 한 달도 가요. 자기 몸 상태에 맞게끔 약 조절하고 기계 조절하려면 그게 힘들게 어렵게 지내요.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. 근데 내가 좀, 근데 사람들은 그래요. 어둠이 있기 때문에 빛이 더 밝을 수 있는 걸 모르더라고요. 언제나 긍정적이어야 되고, 언제나 밝고, 언제나 항상 밝게 웃어야 되고, 힘들어도 힘든 티 안 내야 되며, 그게 가끔은요, 저한테는 너무 압박감이 들어요. 부담감도 있고, 어떻게 사람이 항상 웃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어떻게 사람이 항상 긍정적일 수도 없는 건데. 근데 그게 세상의 이치라더라고요. 사람들은 밝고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것만 말하지 그 어두운 뒷면을 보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요. 그렇습니다. 그냥 착잡합니다, 마음이. <laughs> 언제까지 제가 이렇게 밝게 웃을 수만 있었으면 좋겠는데, 저도 인간인지라 사람인지라 울고 싶을 때 울고 그러고 싶네요. 요즘 같아서. 나 몰래 많이 울어요. <laughs> 엄마랑 가족들 앞에서는 많이 울어요. 짜증도 많이 부리고.
<sighs> 사람이 두 가지 얼굴을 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 참. 한 가지 얼굴은 밖에서 보여주는 얼굴, 나머지 한 가지 얼굴은 집안에서 보여주는 얼굴. 근데 저는 이상한 게 있다면 그게 다 공통적으로 하나예요. 두 가지 얼굴 할 수가 없어요, 저는. 그게 아직 덜 자랐다는 얘기인가? 어른이 덜 됐다는 얘기인가요? 애들이 왜 애들 같은지 아세요? 아이들은 솔직해요. 자기 감정에. 아프면 울고, 배고파도 울고. 그래서 애들을 애들이라고 하나 봅니다. <laughs> 참, 저도 거의 그거랑 맞아 떨어져요. <laughs> 배고파도 배고프다 짜증내고, <laughs> 힘들면 힘들다고 짜증내고. <laughs> 아, 언제쯤 어른이 될까 답답합니다, 저도. 근데 제가 12살 때부터 아파왔던지라 그 징징거리는 게 사람들 그러더라고요. 제가 하는 말마다 징징거리는 게 들린대요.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워낙 어렸을 때부터 아파왔던지라 그 말투가 배겼어요. 배겨가지고 이제 무슨 말을 해도 다 징징거리게 들리나 보더라고요. 근데 제가 지금 31년 차예요, 병력이. 근데 지금 10년 차, 20년 차는 저한테는 아주 낮은 거잖아요. 저랑 비교를 하려고 치면 그 비교가 안 되죠. 저는 그리고 한 번 아플 때마다 크게 아프니까. 저는 그 병력도 오래되고 그래서 한 번 아프면 크게 아파요. 대형 수술까지 가게 되니까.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. 내가 아파서 아프다 그러면 너 엄살 되게 심해. 너 오바 좀 떨지 마. 그러는데 막상 병원 가면 아니 이 정도인데 어떻게 이 정도까지 참았었냐고. 정말 힘들었겠다고. 그런 말들을 해요. 의료진들이. 몰라주는 거 가족들이랑 주변 사람들이에요. 제가 괜히 엄살이 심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아파서 아파서 아프다고 하는 건데 다 엄살로 치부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끝내는 나중에 병원 가보면 대형으로 크게 큰 수술까지 갈 정도니까.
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끔 너무 서운할 때도 있고, 제가 어지간히 아프면 울겠냐고요. 어지간히 아프면 울겠고, 어지간히 아프면 짜증 부리겠고, 어지간히 아프면 화가 나겠냐고요. 그걸 다 이해해달라는 건 아니지만 제가 아프다 그러면 엄살로 좀 봐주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전 진짜 엄살이 아니에요. 저는 한 번 아플 때마다 생가사를 오락가락 할 정도는 아니니까요. 왜냐면 병이 또 오래되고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병은 웬만하면 저도 다 참죠. 아픈 건 어지간히 아프면 아프다고 그런 게고요. 그냥 저희 하소연이었습니다. 근데 뭐지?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은 모두 다 제 안에 내포되어 있는 감정이기 때문에 뭘 하나 끄집어내라고 한다면 굳이 저는 부정적인 면도 다분히 있고 긍정적인 면도 다분히 있어요. 제가 여지껏 긍정적이게 살 수 있었던 거는 부정적인 면이 있었기 때문에 긍정적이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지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사람이 한없이 부정적이게 되면 아프면 한없이 부정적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걸 뭐라고 할 정도까지는 아니시고 그냥 지켜봐 주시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위로도 너무 힘들 때는 위로조차도 들리지도 않으니까 그냥 잠자코 하소연하면은 제가 만약에 이게 힘든 사람들 하소연하면은 그냥 잠자코 들어주시고 아 힘들겠구나라고 그렇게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 말 하지 마시고 뭐 힘내라 어쩌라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아무것도 안 들려요. 힘들 땐 진짜 어떠한 말도 위로가 되지 않더라고요. 그냥 하소연만 들어주셔도 큰 힘이 돼요. 그냥 저희 둘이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이렇게 저렇게 여러분들 덕택에 이렇게 저렇게 이겨내왔고 이겨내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아무튼 감사해요. 제 하소연 들어주셔서 헛소리를 또 했네요. 제가. 저 조금 이따 또 걸어가 봐야죠. 모두들 안녕.